요것도 유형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XY 관계없이 x 더하기 2y 마이너스 3분의 ax 더하기 by 더하기 1이 값이 일정. 자, 보세요. 8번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렇게 나와 있어. 8번. 자, XY의 값에 관계없이 얘가 일정한 값을 갖는데, 다시 한번 봐봐. 헤이, 봐. 그건 무슨 뜻이냐면 이게 XY 값이 변하면 답이 계속 변하겠지, 그지? 근데 뭐라고? 이런 얘기야. 2분의 3은 그 숫자가 4분의 6으로 변해도 뭐라고? 분모도 변하고 분자도 변하고 다 변했지만 그 값은 항상 뭐야? 똑같은 값을 갖지. 2분의 3이라는. 그걸 뭐라고? 일정하다 이렇게 얘기해. 알았어? 분모가 막 요동치고 분자가 요동치고 상관없단 말이야. 답은 똑같다고. 얘가 XY가 바뀔 거냐 막. 그럼 뭐 분모 분자 막 바뀌지. 그래도 값이 똑같대. 그런 게 이런 얘기하는 거야. 알았어? 아하. 그럼 선생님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 값이 일정하니까 걔를 K라고 놓자 이거야. 얘가 됐죠? 이건 뭐 거의 기출문제 모든 데서 나와. 그러면 얘를 K라고 놓으면 AX 더하기 BY 더하기 1은 KX 더하기 2KY 빼기 3K 이렇게 되겠네. 그죠? 1분의 K니까 양뼈를 곱해주면, 자, 이제 뭐야? 묶어야 돼. 뭐로 묶어야 될까? 야, XY에 관계없이, 그러니까 XY 항등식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0 곱하기 X 더하기 0 곱하기 Y는 0의 꼴로 바꾸는 거야. 야, XY 값에 관계없이 0 맞죠? 그지? X가 어떤 수든 Y가 어떤 수든 이건 0 성립하지? 자, 0 곱하기 X는 0의 꼴이다. 이거 뭐야? X값에 관계없이잖아. 문자가 두 개여도 상관없어? X값이 모두 뭐 어떤 거든 상관없이 0이 되잖아. 그죠? 이렇게 해봐. X, Y 값이 어떻게든 다 0이지 무조건. 그러니까 뭐 얘는 X, Y에 대한 항등식이야. 얘는 X에 대한 항등식이고. 그럼 뭐가 돼요? 쫄 거 하나도 없죠? 끝났지? 어떻게 한다고? 얘를 다 묶어서 A 더하기 K, X, X 쪽으로 묶고 플러스 B 마이너스 2K의 Y 쪽으로 묶고 는 됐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K 됐니? 0 곱하기 0, 0 곱하기 X는 더하기 0 곱하기 Y는 0의 꼴이면 된다며. 괜찮냐? 오늘 배운 것만 해도 내신에서 최소한 세 문제는 나왔습니다. 무조건. 최소한 세 문제 똑같이. 장담해. 알았냐? 어려운 거 없어. 자, 그럼 뭐 그래. 뭐냐? 얘가 0이니까 K가 뭐니? 3분의 1이죠?
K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3분의 1이네, 그지? 됐지? 이게 0이니까, 이게, 그럼 이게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뭐가 돼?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넘어가면 A는? A는 3분의 1 맞지, 이거? A는 3분의 1 맞냐? 왜 다 마이너스?
저 마이너스 K인데.
어이, 쏘리, 마이너스 K. 그지? 그래서 A도 마이너스 3분의 1. 다 마이너스 나머지 맞죠? 그지? 그죠? 자, B 여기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어떻게 돼? B 플러스 3분의 2는 0이니까 B는 얘도 마이너스 3분의 2네? 뭐야, 이거? 다 마이너스야. 요거 두 개 더하라고? A, B 더하면 마이너스 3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1이다. 괜찮아?